하나님께서 우리 저희 공동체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팔 절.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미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엇을 원하느냐? 가로되 이 나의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가라사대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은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님처럼 낮아질 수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낮아질 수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자기 자녀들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을 바라지 않는 엄마는 없, 이 세상에 없을 것입니다. 어, 한국에서는 자녀들이 그 반장이나 그 회장 시키려고 어, 학교에서 정말 열심을 내는 것을 어, 치맛바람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 중에 그 요한과 야고보의 그 어머니가 어, 예수님께 찾아와서 그 하나님 나라에 임할 때 자기들 그 아들을 그 좌의정, 우의정 자리에 앉혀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십사 절에 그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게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왜 다른 제자들이 이렇게 화가 났을까요? 아, 그들도 그 예수님이 그 세상의 왕이 되시거나 아니면 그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정말 한 자리 차지하려는 그런 욕심을 가졌기에 시기가 나서 그렇게 분이 났습니다. 어, 사람은 누구나 남들보다 그 높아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죠. 어, 왜 교회에서도요, 우리 장로가 되고요, 우리 권사가 되려고 애를 씁니까? 어, 진실된 교회 공동체의 그 지도자는요, 높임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어, 섬기는 자리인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 지도자가 되려면요, 먼저 어, 구원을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말씀 생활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그 말씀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어, 자가 돼야 되고요. 또 가정에서는 또 자녀들에게도 어, 존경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에서도요, 낮아져서 어, 섬기는 자가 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 너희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 한번 무엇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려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이십이 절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우리 그 요한과 그 야고보의 그 어머니가 무엇을 구하였습니까? 자기 두 아들이 그 영광스러운 그 높은 자리에 앉기를 원했습니다. 어, 진짜 그 영광의 자리가 있고요. 또 어, 가짜 영광의 자리가 있는 것을 아십니까? 예, 먼저 그 가짜의 영광의 자리는 어, 뭐 대통령과 왕과 같은 그런 어, 높은 자리이고요. 어, 그 권세 자리에 있는 그런 또 측근들입니다. 어, 왜 가짜 영광의 자리냐면요. 만약 그 앞에서 어, 복종하지 않으면 안 되기에 사람들이 그들에게 겉으로, 겉으로 복종하고요. 어, 마지못해서 어, 그, 그분들을 높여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세상 왕은요, 우리 인간을 몸 밖에서 통치를 하고 그 압제를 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어, 세상 왕으로 제일 처음 나온 인물이 니므롯입니다. 이 노아 홍수 이후에 그의 함의 아들이었던 그 구스를 통해서 어, 최초의 세상 왕이 나왔습니다. 우리 창세기 십 장 팔 절, 구스도 또 니므롯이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그는 세상에서 최초의 정복자였다. 우리 니므롯은 그 홍수 이후에 그 다른 사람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런 아주 공격적인 힘을 사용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또한 그 전능하신 그 하나님보다도 높은 위치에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또 바벨탑을 그 쌓는 것을 지휘했고요. 그 권력을 강화했고요. 하나님께 도전하는 그런 야심찬 행로를 추구했습니다.
어, 성경은 모두요, 그 모든 만물의 왕이신 그 하나님과 어, 세상 왕과의 그 싸움의 역사입니다. 사실 그 안에 우리 자신들도 어, 포함되어 어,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할까요? 뭐 정치로 성공해서 어, 대통령이나 장관같이 그런, 그런 높은 자리를 얻게 되면 어, 뭐 모든 어, 돈과 명예가 주어지고요. 또 그리고 사업으로 성공하면 에, 돈이 많아짐으로 어, 자연히 따르는 어, 사람들로부터 어, 그런 어, 존귀와 어, 영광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기업을 해서 이렇게 성공한 또 사람들이 에, 명예를 얻기 위해서 어, 정치판에 또 뛰어드는 것을 우리들은 잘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세상에서 말하는 그 성공을 그 하는 사람은 사실 전체 인구의 몇 퍼센트 되지 않습니다. 그 인생에서 정말 그 성공하는 것하고 사실 행복한 삶을 사는 것하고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기까지 정말 많은 세월이 흐릅니다. 우리 세, 세상에서 성공하고요, 많은 명예를 받아도 정말 그 그리스도가 안에 없으면 우리 솔로몬이 말한 것처럼 정말 인생은 정말 헛되고 헛되고 정말 헛됩니다. 아, 그러면 진짜 영광의 자리는 무엇일까요? 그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 잔은 헬라어로 포테리온인데요. 어, 마시는 그릇, 뭐 숙명, 뭐 죽음이란 어, 뜻들이 있습니다. 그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마시는 잔의 뜻도 어, 모르고 우리 제자들이 자기들도 할 수 있다고 이십이 절 또 하반절에 말합니다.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심이 하나님께 영광이셨습니다. 예수님도 육신을 가지셨기에 그 죽음의 잔이 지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그 하반절에 내 아버지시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러나 그 죽음의 잔을 받으시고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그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마시는 그 잔의 그 첫째 의미는 이 고난과 비웃음과 수치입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그 똑같이 가정을 부양해야 했습니다. 우리 목수였던 그 아버지 요셉이 먼저 죽고요. 그 어머니 마리아와 남동생 네 명, 또 여동생 두 명을 책임지고 삼십 세까지 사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그 다닐 때 그 동생들과 친척들로부터 비웃음과 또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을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그리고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고요. 우리 대제사장 그 가야바의 그 집들에서 하인들에게 모욕을 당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혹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또 군병들에게 그 쇠조각이 달린 그런 채찍으로 맞아서 정말 몸이 성한 것이 없도록 피를 흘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또 가시관의 그 머리에 짓눌려 씌움으로 인해서 고통이 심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발가벗긴 채 못 박혀 수치를 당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 하반절에 이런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러한 일을 하고. 왜 예수님은 그 인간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그 고난과 시험과 수치를 당하셨을까요? 그 고난과 시험과 수치를 받는 그 어떠한 사람도 위로를 받게 하시려는 그런 뜻이 계셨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 마시는 잔의 그 의미의 그 두 번째 그는 그 침례이고요. 그 침례의 의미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입니다.
그 이십이 절과 병행절인 그 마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리고 지난 그 Labor Day 그 연휴 기간에도요, 정말 여러 곳에서 총격 사건으로 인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죽고요, 또 다쳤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난주에 구일일 테러 참사가 일어난 지 이십일 주년 그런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 무고한 그 시민들이 거의 대부분 정말 순식간에 생명을 잃었고요. 또 그들의 정말 가족을 생각한다면 아직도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형은요, 사람에게 고통을 최대한 길게 주도록 만든 처형법이고요. 십자가에 그 매달기 전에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문을 가하는 그런 잔인한 형벌이었습니다. 사실 이, 이를 보는 그, 그 대중들의 그 새디즘의 그 잔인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또 공개적으로 어, 실시하였고요. 인간 그 본성에 그 내재되어 있는 그런 비인간적인 그 잔인성과 그 야수성, 정말 그 악마 같은 그런 본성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치욕적인 그 십자가형을 받고 어, 죽은 사람이 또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어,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어, 복음을 전하는 데서도요, 많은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 구원을 얻은 그 우리에게 그러면 어떻게 능력이 됩니까? 예수님은 죽으셨다가 삼 일 후에 그리스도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는요, 그 삶에 죽고 사는 그 원리를 적용할 때 우리 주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과 뭐 강에서 수영을 하고 놀면서도요, 누가 오랫동안 물속에 잠겨 있는지 이렇게 내기를 하고 놀았습니다. 누가 물속에서 제일 오래 있었지 이렇게 서로 물어보니 철수가 제일 오랫동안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이 한 아이가 이렇게, 아니야, 우리 삼촌은 오 년 전에 물속에 들어가셨는데 아직도 나오지 않으셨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어, 땅에 묻히시고 어, 삼 일 후에 그 부활하신 것은 사실 침례의 의미입니다. 우리 물속에 몇 분만 지나면요, 우리 사람은 죽는 것처럼 그 물속에서 자신의 죄 또 과거의 상처가 죽고 장사되고 그 물 밖으로 나오는 그런 새 생명의 탄생처럼 부활의 생명은 우리에게 새로운 또 소망을 줍니다. 지난주 그 부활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그 부활의 영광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장 사십이 절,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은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그리고 사십오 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아멘. 우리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는 말은요, 우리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전 우리 하나님과 정말 그 살아있는 그 관계를 가진 자를 말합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그러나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마음에 믿고요, 정말 구원받은 자에게 그 마지막 아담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 살려주는 영이 되셔서 이제 육신뿐 아니라 우리는 영으로도 어, 살아있는 자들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 살려주신 영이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으로 살아있는 성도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교통이 이루어집니다. 이제 삶 속에 정말 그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기 시작하고요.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사단의 공격으로부터도 보호하심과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을 바른 삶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은 어려움이 닥치기 전에 우리에게 또 경고를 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정말 마라톤 같은 그런 긴 여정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실 제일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매일 우리는 우리 선택의 그 기로에 서 있죠. 그러니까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그 길이 아주 확연히 달라집니다. 저는 젊은 사람들에게 항상 얘기합니다. 우리 배우자를 잘 그걸 선택을 하라고. 만약 그 잘못 선택함으로 인해서 인생의 그 어려움뿐 아니라 그 인생이 서서히 망가지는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 부활의 삶을 사는 성도는요, 분별의 영이 생깁니다. 그리고 분별은 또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잠언 이 장 오 절 육 절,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리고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그 주시는 그 깨달음과 분별을 못하도록 그 막는 것은 사실 사단이 아니라 우리 자신들의 그 생각과 우리 안에 있는 욕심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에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우리가 정말 그 살아있는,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도요, 어, 세상 나라 원리가 있고요, 우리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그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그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 세상 나라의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방인의 그 집권자는 그 당시 로마 제국의 그 지배하에서 우리 백성들을 정말 고통을 주고 있는 자들이고요. 그 대인들은 그 로마의 대리인으로 뭐 헤롯 왕과 또 영적 대리인이라고 말하는 그 사두개파 사람들, 또 세금 징수원인 세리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항상 그 위에서 통치하고 군림합니다. 우리 세상 원리는요, 항상 크고 많고 높은 것을 선하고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양육 강식, 우리 강한 자가 그 약한 자를 먹는다는 어, 말인데요. 세상 원리는요, 그 약한 자를 먹고 크고 그 높아지려는 어, 그런 것들을 말하죠. 아, 문제는 그 세상 원리가 우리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아, 교회가 아, 크고 강하고 높아지려고 또 불법까지 동원해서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큰 교회로 몰릴까요? 어, 자녀들을 가르치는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서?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많은 것을 보니까 어, 진리가 선포되는 것 같아서 뭐 그럴 수도 있죠. 또 자신에게 사업을 하기에 고객이 될 사람이 많아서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뭐 군중 속에서 숨어서 어, 드러나지 않아서 네. 우리 교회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말은 하는데요. 사실 많은 경우 그 세상 원리에 따라서 교회가 운영될 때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요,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섬기는 그 원리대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으면서도요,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가난한 그 집에 태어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머리로 남을 섬겨야 된다고 뭐 그렇게 생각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저희는 어려서부터 끝도 없는 그런 경쟁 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그 반장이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 엄마까지 정말 동원돼서 같은 반 아이들한테 뭐 한톡 쏩니다. 대학교 입시 경쟁이 심해서 고등학교 삼 학년만 되면요, 뭐 목회자, 뭐 장로 자녀 상관없이 뭐 교회에 출석하지 않아도 뭐 괜찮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세상 원리대로 아주 성공하고 애를 쓰려다가 정말 떨어져서 그 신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실 관심조차 없습니다. 또 우리 세상적으로 어, 성공한 것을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라고 어, 추켜 세우고요. 또 교회의 리더로 어, 세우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에 교회를 다녀도요, 항상 그 높은 자리를 원하고요, 예, 낮아져서 어, 섬기려 하지 않습니다. 아마 교회에서 정말 목회자들이, 아니 담임 목회자가 제일 대접을 많이 받고요, 높은 자리에 앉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섬기려면 먼저 낮아져야 하는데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고요. 그 예수님처럼 낮아져서 그 섬기려 하면요, 오히려 또 성도들이 무시하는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래서 사실 내면 세계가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요, 절대로 남을 섬길 수 없습니다. 분명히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십팔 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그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이 되신 것 그 자체가 사실 낮아짐이고요. 허리를 굽히고 낮아져서 우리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섬김은 죽으심으로 자신이 제물이 돼서 우리 인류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그 그리스도의 영, 우리 성령님께서 지금 우리 모두에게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저희들에게 물어보십니다. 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너희도 나와 같이 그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을 수 있냐고 물어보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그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처럼 그 예수님처럼 우리 낮아질 수 있습니까? 그렇게 되려면 여러분의 자존심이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아직도 끈질기게 붙잡고 있는 그 자신 안에 그 욕심, 탐심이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남보다도 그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과 마음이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남에게 대접받으려는 그런 생각이 죽어야 합니다.
그러면 분명히 말씀에 써 있는데도요, 교회에 겸손하고 낮아져서 그 성도님들을 그 섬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장로 안수집사, 우리 권사직을 그걸 받은 것이 뭐 큰 명예인 것처럼 그 대접을 받으려 하고 낮아지지 않을까요? 그것은요, 목회자부터 낮아지지 않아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뭐 다른 교회 뭐 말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저희 공동체는요, 목회자인 저 자신부터, 그리고 자신이 리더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자신이 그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오랜 세월 신앙생활로 인해서 자신이 그 성화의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먼저 낮아져서 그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성도님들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분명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그리스도의 그 임한 것처럼 여러분의 그 사역에, 여러분의 그 삶에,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 위에 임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마음을 받아 이제 주위 사람들을 영으로 살려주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 그 영광이 되시는 그런 모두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